자, 직선 x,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equal 일과 y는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다음, 자, y equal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x하고 y를 바꾼다. 이렇게 배웠던 고일 때 과정을 그대로 이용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원점을 중심으로 구십 도만큼 회전 이동. 자, 이걸 한번 살펴볼게요. x하고 y하고 바꿔주려면 영, 일, 일, 영이 되죠. 요게 y는 equal x 대칭. 그 다음에 원점을 중심으로 구십 도만큼 회전하면 구십 도는 영, 마이너스 일, 일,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행렬을 먼저 xy 이렇게 변환을 해줬더니 x prime, y prime이 되었다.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네요. 자, 이 변환을 먼저 계산을 해봅시다. 이렇게 먼저 변환을 계산해 봤더니 음, 이때 이 변환을 먼저 계산하면 영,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영, 영, 그 다음에 영, 영, 그 다음에 일, 영. 그래서 이렇게 되고 엑스와이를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. 계산을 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x, 이쪽은 플러스 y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마이너스 x가 x prime이 되었고, 어, y는 y 그대로 됐네요. 이렇게 y는 y prime 되었네요. 이렇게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같아야 되니까요. 자, 그래서 이제 x하고 y에 관한 식으로 써주면 되겠죠. x는 마이너스 x prime, y는 그대로 y prime. 이렇게. 이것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죠. 합성 다시. 그래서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x prime, 그 다음에 플러스 삼에 y 대신에 y prime 그대로 음, 일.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prime 더하기 삼와이 prime은 일. 그 다음 마이너스 이가 이제 앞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엑스 prime 마이너스 삼와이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야 되는데 이것도 관습적으로 prime을 써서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.